네, 안녕하세요. 흑백바둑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대국 오월 이십오일에 열린 쏘팔코사놀배 이 라운드 강동윤 구단과 신민준 구단의 대국인데요. 두 선수 모두 한국바둑의 초일류 기사들이라 볼 수가 있겠죠. 현재 강동윤 구단 랭킹 삼 위고 신민준 구단 오 위인데 두 선수의 대국 어떻게 진행되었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시죠. 강동윤 구단이 백이고 신민준 구단이 흑이었습니다. 초반은 양화점으로 네, 무난하게 진행을 했고요. 네, 초반은 빠르게 넘어갈게요. 뭐 삼삼에서 그렇게 큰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고 네 군데 다 삼삼을 파는 네, 그런 포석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특이한 점은 늘어, 늘고 밀 때 손을 빼고 다시 한번 네, 단수치고 젖혀두면서 일단 네, 손을 뺐다는 거는 네, 이 내전머리는 맞더라도 어, 좌변 쪽에 이 흑의 모양이 커지는 것보다는 백도 대젖혀 왔을 때 상변 쪽이 더 커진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서 강동윤 구단이 젖혀 있는 수를 선택을 했는데 이 수의 의도는 일단 그냥 빠지면 후수죠. 확실한 후수인데 젖혀 이어두고 만약에 흑이 호구 쳐서 <clears throat> 호구 쳐서 지키게 된다면 예, 다음에 선수를 잡고 다른 곳을 두겠다 이런 의도로 볼 수가 있고요. 뭐 실전처럼 손을 빼고 두면은 나중에라도 젖혀 이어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들여다보는 게 흑돌들을 압박하는 좋은 자세가 되겠죠. 그래서 빠질 때와 이제 젖혀 있는 그 차이점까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실전에서 흑이 젖혀오니까 백도 대젖혀 가고요. 자, 이 단 젖히는 거 당연히 기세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빠지고 밀 때 하나 끊어두고, 자, 바로 젖혀갑니다. 자, 여기서 흑이 이제 그냥 잡으면 백도 늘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흑이 끊는 건 이렇게 단수 단수 맞는 흑의 자세가 좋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요런 싸움은 네, 흑 입장에서도 당연히 반가운 싸움이 아니에요. 그래서 신민준 구단도 일단 끊어갔고요. 자, 이 수는 이제 단수치고 뭐 늘면 밀어왔을 때 이 축이 좋거나 아니면 끊어두고 네, 제압을 했을 때 이 백한 점을 제압했을 때 이 흑 두 점이 바로 잡히는 자세는 당연히 좋지 않겠죠. 그런데 나와서 충분히 싸울 수 있다 이런 판단이 있어야지 네, 끊어갈 수 있는 자리고요. 자, 끊어두니까 강동윤 구단도 일단 빠지고 네, 뛰어서 지키는 게 일감입니다. 뛰어두면은 이런 식으로 잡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물론 지금 당장은 축이기 때문에 잡혀요. 하지만 이 한 점보다는 이곳을 내려서면서 싸우는 게 흑 입장에서는 더 강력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네, 이런 모양에서는 그냥 잡거나 빈 삼각은 모양이 좋지가 않기 때문에 한 칸 띄워두는 게 일반적이고요. 자, 백이 쭉쭉쭉 밀어갈 때 흑도 네, 한번 밀어둡니다. 자, 여기서 살려나가는 거는 이거는 이제 흑에게 <clears throat> 회돌이 맞고 딱 뛰어서 싸움이 된다면 중앙 쪽에 백여섯 점이 붕 뜬 느낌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전체적으로 중앙 주도권 그리고 우변 쪽의 모양이 흑이 좋아지기 때문에 이 싸움은 백이 별로라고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요석처럼 보이는 두 점을 그냥 희생시켜주고 강동윤 구단도 밀어가면서 좌변 쪽의 흑의 모양은 주었지만 반대로 상변 쪽의 백의 모양을 만들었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는 뜻이겠죠. 자, 기세로 이곳을 네, 이제 신민준 구단이 하나 끊어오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인공지능은 빠르게 이 교환을 해주고 그 다음에 단수 쳐서 네, 실전도 비슷한 모양이 나오긴 했는데 이 수를 빠르게 두라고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아낄 필요가 없는 그런 자리라고 합니다. 자, 왜냐하면 무슨 차이가 있냐면 실전에도 단수 치고 <clears throat> 네, 이 자리를 지키면서 어, 젖혀왔을 때 지금 늘면은 마찬가지가 아니냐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오히려 지금 늘었을 때는 신민준 구단이 이 두 점을 살려가는 게 훨씬 더 컸다고 합니다. 백이 잡을 때 두텁게 지켜두거나 아니면 이런 자리를 지켜두었을 때 이 흑 두 점이 살아가는 순간 상변 쪽이 다 깨졌기 때문에 이, 네, 중앙 쪽 세 점 잡힌 거에 비하면 이 <clears throat> 두 점을 살려가는 게 한 두세 집 정도 컸다고 하네요. 네, 생각보다 많이 큰 자리죠. 그런데 사람, 인간의 심리상 이 세 점을 버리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신민준 구단이 잡아두면서 어쨌든 먼저 교환을 한 것과 마찬가지의 형태가 되었고요. 자, 지금까지 보시면은 백은 상변 쪽에 어마어마하게 큰 일반가 하나라고 볼 수가 있고요. 흑은 좌변 쪽 그리고 하변 쪽에 흑의 모양이 있으면서 서로 오 대 오의 바둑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일단 하변 쪽을 너무 지켜두고 싶은데 하변 쪽을 지키게 되면 어차피 백이 손을 빼더라도 잡을 수는 없는 돌이에요. 그래서 이 자리를 맞으면서 공격을 당하면 좋지 않다고 판단한 신민준 구단 일단은 네, 우상 쪽을 지켜두었고요. 자, 지켜둘 때 벌려두면서 좌변 쪽을 견제하니까 네, 침착하게 하변 쪽을 다시 띄워두면서 네, 좌변 쪽은 깨지더라도 이런 식으로 빠지면은 백이 살아갈 때 다른 진영에서 예, 흑의 집 모양을 넓히면 흑이 나쁘지 않다 이런 뜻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좌변은 작다고 판단한 신민준 구단 하변 쪽을 벌려두었고요. 네, 굉장히 좋은 자리죠. 그러니까 삼, 삼이 들어가면서 이제 네, 네 군데의 귀에서 다 삼, 삼이 들어가는 그런 변화가 발생을 했죠. 자, 잡아줄 때, 자, 이곳을 붙이고 드는데 이 수로는 어차피 백은 지금 좌변까지 날일자로 벌려두었기 때문에 네, 우변 쪽을 벌려두는 게 두터운 자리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자리를 벌려두어야 이런 식으로 흑돌들을 나중에라도 압박을 하면서 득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약간은 방향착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젖히고 늘 때 신민준 구단 하나 밀어두고 네, 오히려 흑이 우변 쪽을 오게 돼서는 물론 지금도 뭐 한 집 정도 차이를 나타내고 있지만 어쨌든 네, 그 한 집 차이여도 이런 초일류 기사들 간의 대국에선 굉장히 크게 다가올 수가 있겠죠. 네, 흑이 약간 좋은 형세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밀어서 도망갈 때 젖히고, 젖힐 때 호구치고, 자, 이곳을 늘어주면서 이 백돌에 대한 공격을 계속 보고 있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지금 흑이 조금 생각하기 어려운 수인데, 자, 이곳을 한번 젖혀서 백의 응수를 물어보라고 하고 있어요. 자, 물론 지금 치받고 호구 쳐서 지키면, 어, 백이 잡히는 돌은 아니고 잇고 두더라도 흑이 잡혀있는 형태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런 교환들을 해두면 약점이 노출되면서 지금 보시면 네, 백이 굉장히 신경이 쓰이는 그런 장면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 교환까지만 해두고 흑이 그 다음에 늘어서 두었다면 백이 이 약점이 신경 쓰이는 만큼 흑이 이 백돌들을 공격하는데 조금 더 수월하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예, 응수를 한번 물어보라고 하고 있는데, 예, 그 수까지 찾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늘어가면서 무난하게 진행이 되었고요. 자, 두텁게 밀어두고, 자, 이 수로도 백은 지금 이런 자리 한번 들여다 봐놓고, 예, 끼워 있거나 아니면은 이 백돌들을 확실하게 도망가는 게 조금 더 좋았다고 판단을 하는데, 도망, 도망가는 거는 이제 흑이 하변 쪽을 지켰을 때 집으로 따라가기가 힘들다는 판단이에요. 그래서 강동윤 구단 일단 이 백돌들은 바로 잡힐 돌이 아니기 때문에 하변 쪽에서 득을 보는 선택을 하고요. 자, 신민준 구단도 자, 이 장면에서도 계속해서 젖히라고 합니다. 물론 백이 뒤로 물러날 수는 있지만 이거는 끊고 단수 치면서 일단 집으로 네, 한 열 집가량 득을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때려놓으면 또 흑의 모양도 두터워지기 때문에 집으로도 득을 보고 난 다음에 딱 이 자리를 두면서 우하 쪽, 우변 쪽 백돌들을 공격해 갔다면은 흑이 굉장히 유리한 형세를 만들어 갈 수가 있었는데요. 자, 신민준 구단을 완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뻗는 수로 백이 밀어가게 되니까 이 바깥쪽의 약점은 이제 추궁화에 갈 만한 그런 모양이 아니고요. 네, 부랴부랴 들여다보는 수 하나 교환을 하고 젖히고 호구치지만 백이 딱 다가왔을 때 흑이 뭐 별다른 수가 없습니다. 네, 실전에도 바로 나오지만 하나 정도 교환을 해두고 백돌에 대한 공격을 하는데 약점을 노출시켜 놓고 백을 공격하는 것과 약점 하나 없이 이 백을 공격하는 건 당연히 이야기가 다르겠죠. 그래서 백 입장에서도 이제 신경 쓸 게 이 한 무더기에 대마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돌은 네, 잡힐 돌이 아니죠. 또 수읽기 하면 강동윤 구단이기 때문에 너무 쉽게 타개에 성공한 장면이고요. 신민준 구단이 완착이 나오면서 백 쪽으로 약간 기울긴 했지만 여전히 네, 흑백 서로 오 대 오의 승부라고 하는데 여기서 상변 쪽에서 신민준 구단이 다시 한번 완착이 등장을 합니다.
자, 이 장면인데, 자, 흑은 잡혀 있는 게 맞아요. 그런데 집으로 최대한 이득을 보면서 잡히는 게 이제 바둑을 이겨가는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신민준 구단의 선택, 네, 하나 차단하고 이을 때 잇고 막고 그냥 이 뻗는 수만 선수 활용을 했는데, 자, 이렇게 두면은 흑이 집 모양을 내더라도 빅이 아니에요. 네, 이거는 백이 자체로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네, 흑이 너무 깔끔하게 잡혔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대체 어떻게 흑이 득을 볼 수 있느냐? 흑은 일단 이 한 점을 끊어 잡고요. 백은 나갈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빠지라고 하고 있어요. 빠졌을 때 빈삼각 두면 집으로 똑같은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은 차렷하는 수가 좋다고 합니다. 차렷해서 백의 집을 한 집으로 제한시켜 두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인공지능 한번 보자면 상변 쪽을 보면은 단수 한 방 치고 이을 때 여기 있고요. 이을 때 딱 찌르고 들어가면 빅이라는 거예요. 네, 흑도 백도 서로 한 집씩이 있게 되면서 빅으로 내 흑돌이 백의 상변집을 다 깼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래서는 바로 바둑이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당연히 백도 빈 삼각을 둘 수가 없고 하나 들여다보면서 잡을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이곳을 하나 찍고 연결할 때 젖혀있는 끝내기까지 한다면 백이 지켰을 때와 비교를 하면은 네 집, 네, 일곱 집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흑 입장에서는 눈 뜨고 네, 일곱 집을 손해봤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악수가 등장을 하면서 백 쪽으로 승기가, 네, 승부가 기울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이제 이어가지만 네, 강동윤 구단 네, 확실하게 연결을 해두고 네, 확실하게 연결을 해주면서 붙이는 끝내기까지 야무지게 해서는 백이 확실히 좋은 종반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물론 자체로 백이 젖혀 있는다고 계산을 하면 일곱 집 차이가 나지만 약간은 뒷맛도 있기 때문에 흑의 권리라고 본다면은 네, 일곱 집 차이까지는 아니고 한 두세 집 정도 손해를 봤다 볼 수 있습니다. 흑이. 그래서 지금의 집 차이는 한 두 집 정도를 알려주고 있고요. 자, 그런데 지금 단계에서 물론 끝내기가 얼마 남지는 않았지만 두 집 차이라는 거는 흑이 역전을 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쭉쭉쭉쭉 이제 끝내기가 진행이 되는데, 물론 끝내기가 진행이 되는 과정에서 흑백 서로 약간의 완착은 등장을 하지만 결국 마지막 실수로 신민준 구단이 이 밀어간 수가 마지막 패착이 되었어요. 이 수로는 네, 그냥 잇거나 호구 쳐서 백의 집을 확실하게 깼다면은 네, 있는 게 더 깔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두었다면 물론 신민준 구단이 두려워했던 건 백이 잡으러 오는 거였는데 흑도 자체 패감이 많기 때문에 패로 버텨갈 수가 있었겠죠. 그렇다고 백이 이제 물러난다면 흑이 이 한 점을 제압했을 때 여전히 약간은 불리하지만 네, 끝내기에서 역전을 기대할 만한 그런 싸움이라고 볼 수가 있었는데 신민준 구단 네, <clears throat> 상변 쪽에서 실수가 계속 신경이 쓰였던지 밀어가는 무리수 마지막 패착이 등장을 하고요. 자, 백이 딱 끊어서 이 두 점을 너무 깔끔하게 잡게 되어서는 네, 더 이상 신민준 구단이 역전해갈 장면이 없다고 볼 수가 있고요. 자, 강동윤 구단도 다시 한번 실수가 <laughs> 등장을 하네요. 여기서 바둑이 끝났을 줄 알았는데 그냥 네, 꼬부렸으면 흑을 잡으면서 끝났던 장면인데, 자, 이곳을 빵 때려내면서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제가 기보 <clears throat> 기보를 완벽하게 외우고 한 게 아니라, 자, 아무튼 흑이 백두 점을 잡아가는데 성공을 하지만 백이 이 빵단에 끝내기도 굉장히 큰 자리이기 때문에 흑이 결국에는 역전을 성공 못하고 네, 백이 강동윤 구단이 승리를 거뒀던 그런 대국인데요. 자, 이수 이제 이 바둑 더 진행이 되면서 네, 삼백 수까지 진행이 되면서 마무리가 되었는데 결국 강동윤 구단의 불계승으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네, 중반 부분에, 종반 부분에 <laughs> 제가 흑이 잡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보시면 돌아와서 이 두 점을 그냥 꼬부렸으면 흑이 지금 보시면 여기 빠지는 수와 그리고 이곳을 잡았을 때 네, 중앙 쪽이 잡히면 졌겠죠. 근데 이제 초읽기에 몰리면서 강동윤 구단도 실수가 나왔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아무튼 이 바둑 강동윤 구단의 승리로 끝나게 되었고요. 역시나 이제 초일류 기사들이긴 하지만 이런 세 점을 버리는 판단이라 상변 쪽에서의 네, 차단하면서 득을 보는 판단을 하기는 쉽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 간에 약간씩의 완착은 등장을 했지만 네, 결국에 강동윤 구단이 승리를 거두었고요. 그 이제 수읽기 부분에서 어떤 수들이 있고 그 수로 어떤 이득이 있는지 이런 부분까지 파악을 하시면서 보시면 조금 더 재미있게 기보 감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제가 준비한 대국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흑백바둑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